아, 여기는 농장 한 모퉁이에 심어놓은 참외밭입니다. 어, 참외를 원래는 심지를 않았고 지난해 심었었는데 거기에 떨어진 씨가 이렇게 발화가 돼서 참외밭이 됐습니다. 일부 참외들은 일반 참외와 같이 이렇게 정상적인 참외가 있습니다. 있는데 어, 어떤 것은 처음 보는 참외가 나왔습니다. 이런 참외 색깔이 이렇습니다. 이게 지난해 떨어진 씨에서 나서 그런지 그런 모두 다 그래야 되는데 이것만 그렇습니다. 다른 또 참외는 또 일반 참외와 똑같습니다. 여기 있는 참외는 모두 다 제가 금년에 심은 것이 아닙니다. 지난해 떨어진 씨에서 놓은 겁니다. 이 참외도 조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정상적인 참외고, 어, 지난 해에 심었던 참외밭입니다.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참외가 열렸습니다. 어, 이렇게 구석구석이 하나씩 있습니다. 정상적인 참외도 있고 또 조금 색깔이 이상한 이런 참외도 있습니다. 매끈합니다. 매끈. 골이 없습니다. 이것처럼 참외 골이 있어야 되는데 골이 없습니다. 매끈합니다. 여기도 그런 참외가 있습니다. 먹어보니까 맛은 똑같아요. 맛은 차이가 없는데 희한하게 지난해 떨어진 씨인데 어떤 것은 이렇게 생겼고 또 어떤 것은 이렇게 정상적인 참외가 있습니다. 저기도 보면은 무늬 없는 참외가 있습니다. 또 그 옆에는 무늬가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이런 참외도 있고요. 여기는 농장 모퉁이 한 구석에 있는 참외밭입니다. 그래도 가족들이 먹을 만큼 몇 개씩 이렇게 열렸습니다.